올해는 참 언니가 변화가 많은 해가 될 것 같아요. 왜 많은 변화가 될 것 같냐면 이상하게 문서의 변동도 많이 들고, 그리고 올해 갑진년을 1년 운을 봤을 때 이상하게 신랑하고도의 트러블이 또 좀 들어오고 언니한테도 관재가 들어오고, 근데 언니한테는 직장생활 하는 걸로 나한테는 들어오지를 않아요. 근데 이상하게 올해 언니가 변화를 찾으면서 바깥 생활을 좀 많이 할 것 같이 들어오는데, 신랑이 뭐 조금 무슨 먹는 음식을 하는지 조금 음식점을 이렇게 하는 걸로 들어오는데, 신랑이 참 한량기를 가지고 있는 사주를 갖고 있는데 언니는 어떻게 이 신랑하고 살면서 웃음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?
원래는 좋았는데 요즘에 제가 여기 온 게 저희 남편이 말씀하신 대로 고깃집을 체인으로 지금 여기저기 몇 군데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요즘에 거기서 이제 좀 일이 나서 제가 좀 어떻게 해야 되나.
근데 이게 식당이 뭐 한두 해 한 게 아니에요. 한두 해 한 게 한 걸로 들어오지도 않고 조금 오래된 걸로도 들어오고, 조금 그 지역에서 그래도 난다 난다 이름도 났고 또 코로나 시기에도 또 잘 버텼어요. 잘 버텼는데 참 인맥도 많고 참 씀씀이도 사람들한테 서비스 쪽으로 많이 풀어 먹으면서 참 인덕을 많이 쌓았어. 근데 이 사람 사주를 훑어보면 올해 그 공덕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형국이고 하루아침에 망신수가 들어오는 수준이에요. 근데 이 한량기를 살면서 그전에는 어떻게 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 신랑 사주를 집어넣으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한량기에 그 남자의 그 바람기가 슬슬슬슬 퍼지기 시작하면서 언니한테 그 예를 들어서 부부의 관계적인 거는 재워졌으나 다른 바깥쪽으로는 그게 바람이 이미 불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 신랑을 집어놓으면 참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왜 자리를 잡아서 노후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참 외로운 사주예요. 외로운 사주고 외로운 말년을 지내는 사주야. 근데 언니는 왜 이상하게 이런 돈복이 많은 신랑을 만나서 참 풍족하게 쓴 건 사실인데 언니는 참 마음을 집어넣으면 행복하지가 않아요.
돈은 잘 벌어다 주죠.
음. 돈은 잘 벌어다 주지. 근데 이게 참 신이라는 게 우스운 게, 두 가지는 주지를 않더라고. 두세 가지는 주지는 않더라고. 그러면 두 가지에 가지고 언니는 참 소가리를 많이 하고 살았을 거야. 그치? 근데 이 사람이 왜 올해 수갑을 차는 수전이야. 그 운이야.
아, 그러니까 원래 술도 좋아하고 사람도 되게 좋아해서 뭐 돈도 잘 벌어다 주고 딱히 문제는 없었는데, 그리고 그런 게 있어도 자기 할 일은 잘 하니까 그러려니 했는데, 요즘에 이제 체인점이 저희가 몇 개 있다 보니까 거기 일하시는 직원 여자분들이 좀 많아요. 근데 그분들하고 이제 좀 그런 남녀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직접적으로도 하시고 이제 뭐 보니까 남편이 돈도 줬더라고요. 협박을 당했는지. 저도 좀 지치고 해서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.
그래서 그렇게 들어왔구나. 운기를 집어넣으면. 신랑이 올해는 천하 없어도 망신수가 껴있고 올해는 그 관재가 껴있어요. 껴있는데 한두 건 가지고 그럴 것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사람은 이미 언니한테 시시하면서 언니한테 가게에 나오지 못하게 한 이유는 너무 바깥에 내 그 체인점을 운영을 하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참 여자들이 꼬리를 쳐야 될 거를 신랑이 꼬리를 치면서 여자들한테 다 해줄 것처럼 언니하고 이혼을 하고선 내가 그 자리를 안 쳐주마 그런 그 유언을 그 어떻게 보면 퍼뜨리면서 그 여자들한테 참 못할 줄도 많이 했다고 하는데 한두 건이어야 이게 수습이 되는데 참 한두 건이 넘어서 수습을 할 수가 없을 만큼의 너무 지금 도망쳐야 되는 그 시기까지 도달했다고 지금 그래요. 그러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언니까지 잘못하다가 엮여서 망신수가 들어오는 수준이고 언니도 진짜로 이 밤늦게 새벽에 진짜 보따리 하나 싸가지고 도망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그래, 올해는. 그러니 올해는 언니도 천하 없어도 소송이라는 게 나한테는 들어와요. 그러면 이거를 올해 내년까지는 언니는 천하 없어도 신랑하고 정리를 해야 된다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
아니 저도 예, 그래도 저희 애들도 있고 돈은 잘 벌어다 주니까 처음에 뭐 예전에 술집 같은 거 가는 건 되게 많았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해를 했는데 설마 일하는 데서 그렇게 한두 명까지도 처음에 연락 왔을 때는 제가 그냥 그런 사람이니까 했는데 지금 5, 6명 체인점마다 이제 뭐 기본 한 명씩은 있고 뭐 그 전에도 뭐 다른 그 전에 일했던 분들까지 하면은 뭐 너무 많더라고요.
이 사람 언니 신랑 이 체인점 세 개를 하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두 개를 이미 내놨다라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
그것까진 저도 몰랐는데 돈을 해준 건 알고 있는데 그게 그걸 가게를 내놓고 그 돈으로 이제 줬다는 말씀이신 건가요?
그것도 그렇지만 그 수습을 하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이미 소문이 언니 모르는 소문이 이미 다 퍼져서 가게 그 손님들로 인해서도 다 퍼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가게를 못 버틸 거예요. 그랬을 때 언니가 이 사람이 정리를 해서 내 주머니에 채우기 전에 언니도 얼른 이 신랑하고 정리를 해서 언니가 챙길 걸 챙겨야지. 언니 이 사람 버릇 못 고쳐요.
저는 웬만하면 이혼은 안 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돈 문제가 걸리면 저도
왜 이혼을 안 해, 언니?
애들이 있고.
애들은 언니가 얼마든지 케어를 할 수 있고 언니가 이별을 해더라도 언니가 케어를 하면서 언니 애들 교육비 받을 수 있잖아요. 충분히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리고 신랑이 그 뻘짓거리는 하지만 애들한테는 냉정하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애들 클 때까지 그 교육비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정리를 할 때까지 그리고 언니가 이혼에 위자료비를 받을 수 있는데 충분히 그러면 그걸 가지고 또 언니가 애들한테 케어를 할 수 있는데 왜 지금 언니가 그 남자한테 뭔 미련이 남아서 아버지라고? 아버지가 뭘 해줬는데? 애만 갖게끔 해주면 아버지야?
남자도 여자 문제 있는 거는 다 원래 있으니까 이해하려고 했는데 그럼 저는 이혼을 해야 된다는 말씀.
이혼을 하셔야죠. 생각을 해봐 언니. 이거 아무리 체인점 두 가지 세 가지를 정리를 한다고 한들 여기서 이걸 또 이 사람이 그 버릇을 못 고치는데 다른 데 가서 이 여자한테 다른 여자한테 그 똑같은 씨를 안 뿌리겠어요? 뿌리죠? 그러면 언니는 또 똑같은 상황에서 지금 또 그 근심 걱정으로 가지고서 언니 맨날 그걸 맨날 점 보러 다닐 거냐? 무당집에 가서? 그건 아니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언니 이별수도 들어왔고 신랑은 지금 망신수가 들어왔고 관재가 들어와 있는데 정리할 건 정리해줘야지. 안 그래? 그리고 언니는 생각하면서 아마 앞으로도 신랑이 어떻게 했다라는 걸 생각에 언니는 그 스트레스에 신랑을 개잡듯이 잡을 텐데 언니가 어떻게 버티고 살아? 용케 못 버티고 살아요. 이혼할 이혼수가 이미 들어와 있는데 언니는 천하 없어도 올해 이혼해요. 그리고 이미 신랑이 지금 짐 싸갖고 도망가기 일보 직전이에요. 거기 있는 여자들한테 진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더 수치한 것도 건드려 놓을 만큼 더 건드려 놨는데, 어?
저도 가게 가서 사람들한테도 얘기 듣고 직접 그 여자들도 보고 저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사실 정신과 약도 먹고 있거든요.
생각을 해봐요, 언니. 그쪽에 서빙하는 여자분들한테도 이혼하라고선 말해놓고선 그 집 이혼시켜놓고 왔더니 자기는 쌩까고 그렇게 양아치 같은 행동을 했는데 언니는 그 사람하고 진짜 애 때문에 살고 싶냐? 나 같으면 언니 안 살아요. 나 같으면 안 살아요. 이 사람하고 어차피 이별수는 들어와 있으니까 언니가 소송을 하던 합의 이혼을 하던 하시고 나면 그래도 신랑이 나 몰라 하지는 않을 거예요. 바깥에서 그 뻘짓거리는 하고 살았지만 그래도 내 가정은 무시는 안 했어. 그러니 챙길 것 충분히 챙기셔서 애들 케어해주고 나면 그래도 나중에 신랑이 정신을 차려서 온다면 그때는 언니의 판단이겠지만 지금으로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아닌 건 아닌 거야.
올해 이혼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.
올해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. 원래 작년 수전부터 언니는 이별수가 들어와 있었어. 근데 그게 들키지를 않고 올해 지금 걸려서 그런 거지. 그 전에 걸렸으면 어차피 작년 수전부터 언니는 이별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언니가 진행을 할 거예요.
아,
이 말을 내 말을 무시하고선 가서 신랑하고 살고선 평생 언니는 지질공상맞게 사는 한이 사서 살아서 나한테 와서 그때 왜 단호하게 정리를 못하게 정리를 왜 안 해주셨어요 하는 소리 하지 마시고 가서 판단 잘 하셔서 이별하셔서 나는 올해 그래도 언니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나는 도움이 된다고 봐요. 충분히. 그리고 언니 그 생활력 가지고 애들 충분히 먹여 살리는데 지장 없어. 알겠나요?
네. 아.